여야 거대 양당이 공천 갈등으로 내분을 겪고 있습니다. 탈당 인사를 영입하려는 제삼 지대 움직임도 분주한데요. 충분의 총, 충북의 총선에 어떤 영향을 줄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진희정 기자의 보도입니다.
충북 현역 가운데 유일하게 공천에서 배제된 더불어민주당 변재일 의원은 거취를 고민하고 있습니다. 육선에 성공해 충북 첫 국회의장이 되겠다던 중진이 경선 후보에 들지 못해 오선 지역구를 내준 격이 됐습니다. 당에 이의 신청을 할 수 없는 전략 지역이었던 탓에 재심을 요구할 수도 없는 상태입니다. 같은 지역구인 청주 청원 공천에서 함께 배제된 유행열 예비후보는 국회에서 이재명 대표의 사퇴를 요구하는 등 날선 비판을 쏟아냈습니다. 이번 주까지 당 지도부의 응답을 기다린다면서도 일부 일정을 새로운 미래 김종민 공동대표와 함께 소화하는 등 제삼 지대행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민주주의를 다시 회복시키는 방법이 반드시 민주당에서만 존재하는 건 아니다. 어, 그건 외부에서도 얼마든지 가능한 것이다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현재 충북에서 공천 과정 중에 당을 이탈한 건 제천 단양의 국민의힘 권석창, 민주당 이근규 예비후보 둘입니다. 권 예비후보는 무소속으로 출마했다가 국민의힘에 복당했지만 공천 심사에서 탈락해 다시 무소속 출마를 선언했습니다. 이 예비후보는 민주당 후보 자격심사에서 부적격 통보를 받아 이낙연 전 총리가 이끄는 새로운 미래에 합류했습니다. 공천 갈등이 극에 달하면서 후보들의 정당 이탈이 이어질지 관심이 쏠리는 상황. 국민의힘에 이어 민주당 경선도 다음 주 초 마무리되면서 제삼 후보 출마 여부 등은 이번 주가 분수령이 될 전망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진희정입니다.